최근 오너 일가 중심의 합병 추진으로 비판을 받고 있는 두산그룹이 금융당국과 정치권의 거센 반발에도 불구하고 기존 방침을 고수하자 국회가 박정원 회장을 국정감사에 세우기로 했습니다. 5일 알파경제 취재를 종합한 결과 더불어민주당은 두산로보틱스와 두산밥캣의 논란이 된 합병 결정에 대해 국정감사 증인으로 박정원 두산 회장을 부를 예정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민주당 정책위의 한 관계자는 알파경제와의 인터뷰에서 두산밥캣 방지법 발의 이후 두산그룹 측에서 국회에 설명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했다면서 개별적인 설명보다 국정감사 기간 증인석에 서서 자세한 설명을 듣는 것이 낫다 판단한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두산밥캣 방지법은 김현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난 18일 발의한 법안으로 투자자 이익을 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합병가액을 정하며 기업이 그 가액이 공정하다는 입증 책임을 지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두산그룹은 우량기업인 두산밥캣과 적자기업 두산로보틱스의 합병을 결정하면서 교환 비율을 밥캣 1주당 로보틱스 0.63주로 정해 거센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대응하여 두산은 지난 4일 사업구조 재편에 따른 합병 논란에 대해 대표이사 명의로 주주서한을 발송했습니다. 서한에서 박상현 두산에너빌리티 대표는 향후 5년간 체코를 포함해 총 10기 내외 수주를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라며 두산밥캣과의 합병을 통해 총 1조 원 수준의 신규 투자 여력이 발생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시 말해 두산은 투자자들의 날선 비판에도 불구하고 기존 합병 단행을 재차 강조한 것입니다. 또한 밸류업에 대해서도 기업을 성장시켜 향후 이익을 나누겠다는 원론적 해명만 내놓았을 뿐입니다. 한치호 행정학 박사 겸 MBNTV 수석 전문위원은 금융감독원의 두산 로보틱스에 정정신고서 요구에다 박 회장의 국감 증인 신청마저 진행되면 두산그룹 입장에서 로보틱스와 밥캣 합병을 추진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면서 지난 회기 때 풍산그룹 꼼수 합병 포기 상황이 재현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난 2022년 풍산그룹은 논란이 된 방산사업 분할 절차를 중단하고 분할 계획서를 철회하기로 이사회 결의를 통해 결정한 바 있습니다. 당시 풍산 대표이사 등이 꼼수 논란에도 물적 분할 강행을 선언했다. 국정감사 증인으로 신청되면서 큰 부담을 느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